안녕하십니까. 혹시 여러분들 그 4대 20이다. 4개 대 22개의 게임이다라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방적이죠. 일방적이에요. 그 많은 분들이 수도권에서 이제 강북과 또 강남의 그 차이, 소위 말해서 북부권과 남부권의 차이에서 이런 거를 제대로 글쎄 그 구분을 하고 계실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4개라 우리는 게 뭐냐면은 보통 이제 여기 김포서부터 남양주까지, 김포서부터 남양주 우이까지는 고속도로와 철도가 그냥 4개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어떻게 되냐? 남양주 이하의 양평서부터 해서 인천서부터 이 아래까지는 고속도로와 철도가 몇 개가 있냐? 22개가 있다라고 해요. 당연히 어디가 땅값이 잘 올라? 여기가 잘 올라가죠. 그러면 강북은 영원히 여기서 끝입니까? 아닙니다. 제일 먼저 놓은 게 여러분들 그 구리 포천간 고속도로인데 지금은 이 명칭을 바꿔서 포천 세종간 고속도로입니다. 이건 왔죠? 그 다음에 제2외곽순환도로 공사 중이죠. 그 다음에 고양시에서 어디에 문산간 그 지금 고속도로 공사 중이죠. 그 다음에 이 밑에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이것이 서해안 제2 서해안 고속도로까지 연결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철도도 놓겠다라고 그러죠. 그러면 이제는 땅값이 어떻게? 바로 저평가돼 있던 것이 이제 서부권, 북부권으로 올라간다 이거예요. 거기에다가 여러분들 말씀드렸던 창릉 신도시라든가, 그 다음에 여기에 고양시에 있는 왕숙지구, 왕숙 신도시라든가 아니면 대장지구라든가 계양 신도시라 그런 거에 의해서 이제 또 인프라가 또 상당히 깔리게 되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어디가 올라가요? 이제는 서부권 시대. 그래서 얘기했던 거예요. 그래서 땅의 제목을, 강의의 제목을 2020 땅은 누구의 것인가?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시간으로 수도권 서부권 낙후된 기반시설, 이것이 뭐 있는가를 한번 우리가 이제 분석하고 들어가 보자 이런 얘기예요. 자, 서울문산고속도로서부터 제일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사실은 이걸 설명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다가 이제 말씀드린 게 뭐냐면은 2020 토지 그 정보 개발 총람이라고 그러는 이게 무지막지한 책입니다. 이 무지막지한 책인데 제가 4년간 이거를 수도권에 약 3,100건의 자료를 넣어놨는데 이 책에 무슨 내용이 혹시 있는지 아세요? 한번 봐보세요. 이 자료는 어떻게 되냐? 토지 총람에 수록되어 있는데 전국에 공사하거나 또 앞으로 착공할 고속도로의 IC 인터체인지가 약 150곳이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뿐만이 아니고 수도권에 있는 경기도에 있는 31개 시군, 그 다음에 인천에 있는 10개의 구와 군, 여기에 대한 개발을 갖다 모두 3,100건을 여기에다가 해놨어요. 그래서 혹시 이 자료나 이런 게 이제 필요하신 분은 이제 저 때문에 화면이 가리는데 다음에 가면은 이제 황막사, 그 황사 막는 사람들이 아마 보시면은 이 내용이 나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자, 여기에 어떻게 돼 있냐? 여러분들 우선은 제일 먼저 서울문산 고속도로가 나오는데 서울문산 고속도로하고 대칭이 되는 것이 구리포천간 고속도로예요. 그럼 구리포천간 고속도로는 화살표가 안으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밖으로 나가 있습니다. 주로 구리포천간 고속도로는 주변에 있는 택지개발지구, 여러분 뭐 밀락지구니 송우지구니 많이 들어보셨죠? 이러한 지역으로 분산하는 dispersion에 대한 기능이 있어요. 그런데 서울문산간 고속도로는 어떻게 되냐? 안으로 몰려듭니다. 고속도로 안으로. 이건 무슨 기능이냐? 주변의 공업기능. 여러분 제일 우쪽에서 보면 여러분들 그 LG의 그 디스플레이 전 세계에서 가장 규모가 크다라고 우리는 디스플레이 공장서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 전부 주변에는 산업 집적에 대한 요소가 큽니다. 그래서 고속도로를 분석을 할 때도 분석을 똑같은 개념으로 하면은 안 되십니다. 자, 이걸 우선 갖다가 제일 먼저 보면은, 자, 여기 특이하게 나와 있죠. 이런 나오면서 도내동. 혹시 이 자료를 안 보시거나 그러면 카메라를 준비하세요. 여기 도내동 785-6번지를 쳐봐 보세요. 그러면 이건 뭐냐면은 서정동 10단지 신동아파트로 나가는 서울문산고속도로의 인터체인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 숲속 유치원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나중에 이제 여러분이 이제 찾으시면 되는데, 이것이 행신 IC가 되는데 이 지역에 들어오는 것이 바로 뭐가 되냐면은 창릉 신도시라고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행신 IC가 나오고, 이 행신 IC는 도내동 813의 4번지를 좀 전에 있는 자료에서 쳐보시면 되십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사리연 식사지구 있죠. 식사지구 아파트는 사리연동 608의 4번지를 갖다가 치시게 되면은 바로 인터체인지가 어디에서 나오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 주변이라든가 주변의 여건 분석을 하는데, 현재 여러분들 이런 자료 보신 적 있으세요? 없으시죠? 그 다음에 사리연 IC 둘째 쳐놓고 이번에는 설문 IC를 보자 이거예요. 설문동 720의 7번지, 이제 저 때문에 화면이 가려져 있는데 제가 잠시 비켜보겠습니다.
제가 잠시 비켜보면 설문동 720의 7번지라고 나오죠. 이 지역이 바로 뭐냐면은 서울문산 고속도로에서 이것이 파주 운정신도시, 이것이 일산 중산지구에서 딱 나오는 이게 98번 국지도하고 만나는 지점의 위치가 나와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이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자, 여러분 요번에는 이제 서울에서 금천 IC가 나와요. 이 금천 IC는 파주시 금릉동 140번지를 여러분이 검색어로 치시게 되면은 뭐냐면은 인터체인지가 딱 나오는 지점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봉일천 방향, 이쪽으로 금천 방향, 저 나머지 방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분석하는 소위 말해서 이제 자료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월롱 IC가 나옵니다. 이 월롱 IC는 조금 복잡합니다. 자, 이게 서울문산 고속도로에다가 이 하반부에는 또 이게 상반부로 올라갑니다. 이것이 바로 뭐냐면은 서울문산 고속도로에다가 이거는 또 제2 외곽순환고속도로의 인터체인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복잡한 여러분들 두 개 고속도로가 나오면서 인터체인지 나오는 지점은 딱 하나입니다. 월롱면 덕은리 산 195의 4번지를 여러분이 쳐보세요. 그러면 아, 여기가 바로 인터체인지가 나오는 지점이구나. 그러면 이 주변에 어떻게 됩니까? 인터체인지에 대한 영향을 분석하든가 또 여러분이 주변의 환경을 분석을 할 때 가장 좋은 자료가 되겠죠. 바로 이러한 자료가 전국의 150개 고속도로의 인터체인지를 다 망라해 놨어요. 이제 또 한번 볼까요? 이것이 뭐냐면은 산업단지 IC예요. 이거는 월롱면 능산리에 있는데 파주 LCD에 관련돼 있는 계열 공장들이죠. 여기가 산단이라고 우리는 데인데 이 산단의 인터체인지가 나오는데 여기는 능산리 256의 5번지가 됩니다. 혹시 이걸 카메라로 찍으세요. 계속. 그래서 이 고속도로가 1번 국도하고 만나게 되죠. 보통 통일로하고 만나는데 통일로하고 만나는 지점은 여기 나오죠. 봉암리 1013의 1번지입니다. 1013의 1번지예요. 그래서 요것이 만약에 방송이 넘어가거나 그러면 제 방송 들으세요. 제 방송 들으시면서 여러분이 찍어 놓으세요. 찍어 놓으시면은 여러분들 다음에 나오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은 이것이 이제 그 자유로가 되죠. 이 자유로는 문산읍 내포리 537에 537의 7번지에서 딱 나옵니다. 알으셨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내용을 갖다가 여러분한테 해놔드리고, 그 다음에 이것이 중간에 인터체인지에서 한번 전으로 돌아가 볼까요? 전으로 돌아가면은 산단 IC에서 올라가다가 이 지점에서 고속도로 하나가 또 나갑니다. 이것이 개성 가는 고속도로예요. 그래서 이 개성 가는 고속도로가 이게 서울 도라산간 섬에서 이제 개성 간의 평양 고속도로가 되는데, 이 고속도로가 탄현 나들목이라고 그리는 데가 나옵니다. 저것 때문에 이제 화면이 가려서 그리는데, 이 탄현 IC가 어디에냐면은 탄현면 낙하리 262의 4번지에서 딱 나오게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주변에 이 여건 분석해 얼마나 좋아요. 바로 뭐냐면은 시청자 여러분들 앞으로 한 3년에서 5년 동안 여러분에게 이와 같은 가장 빠른 정보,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고 가장 정확한 정보 가지고 여러분에게 유튜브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고 즐겨찾기도 한번 이렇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주변에 아시는 분하고 같이 보세요. 왜 그러냐? 아는 사람이 빨리 정보를 입수를 해야 여러분이 잘하는 분이 부자 되는 게 좋잖아요. 모르는 사람이 부자 돼야 여러분 좋을 거 뭐 있습니까? 그래서 주변에다가 얘기하셔서 이렇게 보시라고 하십시오. 그래서 여기에 봐보면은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는 지난 8월 18일 날 주민공청회를 거쳤습니다. 그래서 2020년 6월 달에, 내년도 6월 달에 실시 설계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9월 달에 착공하게 되는데, 실시 설계가 들어간다라고 그런다면 본격적으로 뭐가 됩니까? 지금 얘기한 사업인정 고시를 받고 난 다음에 지금 얘기한 공사 발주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낙하리 262-4번지 일대 주변을 겨냥을 해서 소위 말해서 경매 물건이 나왔다든가 아니면 매물이 나왔다든가, 이것이 어떻게 됩니까? 미래를 내다보고 여러분이 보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거를 가지고 지금 얘기한 대로, 이거는 여러분 인터넷 아니야. 무엇을 여러분 가지고 검색을 해보세요. 혹시 다른 데가 나온 게 있다라 그러면 우리 제자님들이 이 책을 사가지고 그거 가지고 올려놓은 거 외에는 나온 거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방송이 앞으로 여러분 최고의 2020년 10년 동안 여러분 인생을 변하게 하는 회로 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는 뭐냐면 GTX 노선대입니다. 이것이 오늘 방송하는 날짜가 10월 18일 날이에요. 근데 10월 15일 날, 그그저께가 되죠. 10월 15일 날 이게 사업인정고시라는 게 들어갔어요. GTX A 노선에 대한 사업인정고시가 들어갔는데 사업인정고시라는 건 뭐냐? 지금서부터 사업 시작한다. 그러니 토지 보상도 2019년 10월 15일을 기점으로 해서 오늘 날짜에서 여러분에게 토지 보상을 해준다. 그 다음에 이거를 시점으로 해서 본설계라 우리는 실시설계가 들어가게 됩니다. 바로 이 얘기는 바로 뭐냐면 실시설계가 들어간다라 우리는 얘기는 본격적으로 지금서부터 공사를 시작한다 라고 여러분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A 노선에 대해서 제가 일찌감치 카페에다 올려드렸는데 요것이 어느 지역이냐라 우리면은 이 지역이 지금 얘기한 파주 운정신도시예요. 운정역, 파주역이 되는지 교하역이 될지 전 아직 그거까지는 저걸 안 해놨는데 교하역이 되든 파주역이 되든 운정역이 되든 역이 되죠. 이 역이 들어가는데 여러분들 이게 산내마을 10단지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고속도로 현재 서울 서측 우에 그 도로를 지금 이제 건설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아마 이 지역에 사시는 분들 펜스가 이렇게 달려 있고 그러는데 이 지역이 상업용지로 돼 있죠. 현재는 상업시설은 아직 안 들어간 거로 알고 있는데 아마 이 지역에 계신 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산내마을 10단지 앞쪽에 여기서 나는데 그렇지 않아도 저희 제자 하나가 요거를 올려놨더니 이게 뭡니까? <laughs> 이게 뭡니까? 지하통로죠. 지하통로. 그래서 여기가 출구, 여기가 출구가 되겠구나. 그러니까 출구는 두 개 지역에 출구가 나오게 되겠구나. 라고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쪽에 있는 택지를 분양을 받아서 상가를 짓겠다라는 분들은 어느 쪽에다가 상가의 출입구가 나왔냐라고 그러는 거에 의해서 상당한 수익의 상가 수익에 대한 차이가 나겠죠. 그것 때문에 잠시 올려놔 드렸어요. 바로 뭐냐면은 여기에 산내들 10단지고 여기 그 다음에 아이파크를 아이파크를 2020년 7월 달에 이제 개정했는데 바로 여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외곽 도로가 되고 여기에 이제 상업용지가 들어가게 되겠다라고 그러는데, 한번 여러분들이 유념해서 이거와 연접된 지역을 유념해서 보시라고 그래서 제가 요 자료를 올려놔 드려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지난 1편에서 제가 뭘 말씀드렸죠? 창릉 신도시인데 <laughs> 제목은 제가 왕숙 신도시로 해놨습니다. 창릉 신도시가 되는데 창릉 신도시에서 특이하게 5개 신도시에서 특이하게 정 가운데 우선 해제 마을, 소위 말해서 재척지구라고 그러죠. 바로 뭐냐면은 이와 같은 땅이 있다라고 그런다면은 자 이렇게 쑥 들어가 있는 34단 앞쪽이라고 그랬었죠. 이게 재척지구입니다. 여기 있는 경우 <laughs> 1,000만 원 얘기가 하고 그랬었죠. 이거 누가 1,000만 원에 팝니까? 이 얘기는 이제 자 한번 봐보자 이거예요. 우리가 여러분들 뭡니까? 고속도로가 나가고 고속도로가 또 만나요. 이거는 인터체인지가 아니고 정션 체인지라고 그러죠. 소위 말해서 고속도로 두 개가 나가게 되면은 일반 도로에서는 이제 교차로라고 그러는데 철도에서는 이거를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철도에서는 이걸 신호장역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바로 뭐냐면 여러분 잘 아시는 3호선 대곡역하고 그 다음에 GTX 대곡선하고 만나게 되는데 이게 신호장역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철도가 또 뭐가 만나냐면 요즘에 부각되고 있는 교외선, 소위 말해서 수도권 순환선. 이미 수도권 순환선이요. 이 방송을 <laughs> 보시는 분들은 알고 또 제자님들 계시니까 이미 우리는 4년 전, 5년 전서부터 집중 분석을 했어요. 아니셨어요? 근데 바로 이것 때문에 바로 대곡역이다라고 그런 건 그린벨트지만은 신호장역, 주변에 16개의 역을 관리하고 있는 대장역이에요. 그게 지금 얘기하는 대곡역입니다. 이 대곡역이 되다가 보니까는 이 지역을 고양시에서 그냥 놔두겠어요. 그래서 고양시에서 이 지역을 그린벨트를 해제하는 데는 딱 네 가지 사업이 있습니다. 자, 요즘 나오는 공공주택, 옛날에 보금자리 같은 이게 국책사업이에요. 그 다음에 어디냐면 고양시도 해먹어야겠다. 국가에서 해먹으니까 이게 지역 현안 사업이에요. 그 다음에 야, 뭐 시군도 해먹어? 그럼 마을도 해먹자. 이게 집단 취락지구로 인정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뭐냐면 경계선 관통지역. 나중에 이제 다 그린벨트 할 때 설명드린다고 했죠. 네 개 이외에는 그린벨트 해제하는 건 있을 수가 없어요. 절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뭐냐면 여기서는 고양시에서 해먹겠다 이게요. 이건 지역 현안 사업이에요. 자, 여러분들 남양주에 가게 되면 혹시 양정지구 아시죠? 양정지구가 남양주에서 해먹겠다라고 하는 지역 현안 사업이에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저 남양주에 가면 또 뭐를 보셨어요? 아, 여러분 다산 신도시 보셨죠? 지금지구 이런데 이 바로 이러한 지역들이 지역 현안 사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고양시에서 어이구 역과 역이 두 군데가 맞나? 그러면 난 여기에다가 우리 고양시를 위해서 약 50만 평을 여기에다 개발을 해야 되겠어 라고 그러는 것이 대공 역세권 개발 사업이에요. 이건 이제 고양 바로 이 옆이 뭐가 되냐면은 이 옆쪽이 지금 창릉 신도시입니다. 그런데 바로 어디에 되냐? 대곡역이 나가게 돼요. 이 도면을 다시 없애볼게요. 자, 이거가 자료가 필요하시거나 그러면은 여러분들 지금 말씀드리는 황막살 가보세요. 여러분들 자료가 필요하거나 그러면은 다음에 황막사라고 그러는 거. 이 황막사가 뭐냐면 황사 막는 사람들이 제가 장본인입니다. 바로 황막사를 다음에 가셔서 검색을 하시면 카페가 나와요. 그 카페 가면 이러한 자료들을 올려놨습니다. 아니면 지금 카메라를 찍으세요. 그러면 바로 뭐냐면은 여기가 대장 지금 1동 1, 2라고 그래요. 대장 1, 2가 되는데 대장 1, 2의 이 지역이 바로 뭐냐면은 우선 해제의 집단 취락지구예요. 여기가 또 제척이에요. 빠진 거야. 아, 그러면 얼마나 좋은지 아세요? 이게 지난 1시간에 첫 번째 시간에 말씀드렸죠. 이 지역에 지금 역사가 하나 있는데 이 역사 앞쪽에 500만 원의 경매 나와 있어 정문 앞에 쪽에 나와 있었던 게 낙찰이 됐다라고 그런 거 말씀을 드려놨었죠. 바로 이게 저평가예요. 여러분, 역사 앞에 500만 원이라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2년 전에 있었다니까요. 바로 이러한 거에 의해서 자, 여기가 대곡 역세권 개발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 동네는 집단 취락지구의 우선해제 마을은 빼진 지역이에요. 여기는 포함을 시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 부천에 가면 대장신도시가 있죠. 대장신도시에 가면 대장안마을이라고 있어요. 이 안마을이 우선해제 마을이에요. 이 우선해제 마을을 지금 환지 작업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지금 요즘 매각하고 있는데 이러한 내용들은 바로 여러분들이 이제 보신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것이 이제 대곡역세권에 바로 이게 대장 1, 2 마을이에요. 이 도면 보면 쉽게 나오죠. 이 벌판을 지금 얘기하는 대곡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으로 고양시에서 진행을 하겠다라고 우리는 이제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이 마지막으로 연신내, GTX 연신내역에, 연신내역을 잘 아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삼각형 형식으로 공원 비슷한 게 하나 있죠. 이쪽 지역과 이쪽 지역을 이걸 이제 이렇게 관통인데, 철도는 이렇게 관통이 안 되죠. 이렇게 관통이 되죠. 그런데 이쪽 지역을 관통하는 게 이 GTX예요. 그 GTX의 지하의 역은 이렇게 해서 세 군데 지역에 나오게끔 돼 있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이제 간략하게 여러분들 개념 정리를 해드린다라고 그러는 뜻에서 약 20분 동안 이쪽 지역에 철도가 뭐가 있고 여기에 인터체인지가 어디가 나오고 그 다음에 GTX 역사가 어디에서 나온다라고 그러는 걸 갖다가 중요한 내용을 갖다 설명을 드렸죠. 자, 다음 주 시간에 다시 뵙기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